안녕하세요. 민트초코마카롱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제가 오늘은 와플 DIY를 만들 건데, 와플 DIY를 만들기 전에 소개할 게 있어요. 자, 어떤 언니가 또 준 미역국 DIY입니다. 대충 보이시죠? 덤도 있고요. 이 설명서. 이번에는 챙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자세한 건 제가 만들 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정말 잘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잠시만요. 자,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재료 먼저 보겠습니다. 자, 이건 와플 점토 천점으로 만들었죠. 이거는 토핑들. 그 다음에 이거는 챙리덤입니다. 챙리와 덤. 이거는 소스 같죠? 목공풀, 이건 시럽. 그 다음에 이거는 나무 막대기. 이건 설명서고요. 먼저 보겠습니다. 와플용 점토를 동그랗게 만든다. 이렇게 만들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점토를 대서 잠시만요. 자, 이렇게 빼내고 동글동글하게 만듭니다. 갈라지죠? 아, 너무 갈라진다. 좀 만져주겠습니다. 좀 많이 갈라졌죠? 괜찮습니다. 자, 이렇게 됐고요. 됐습니다. 그 다음에는 나무 젓가락으로 이렇게 찝니다. 자세히 보면 그죠? 됐습니다.
이쪽으로 찍겠습니다. 하나, 이렇게 찍어줍니다. 뒤에도 찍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그 다음에 토핑들을 올린다. 토핑들을 올리겠습니다. 토핑이. 자, 근데 이게 잘 붙지 않기 때문에 목공풀을 발라주겠습니다. 이렇게 바른 다음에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더 발라줍니다. 더 발라주고 발라주고요. 그 다음에는 토핑을 올려줍니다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근데 마지막에 시럽을 <laughs> 올려야 되는데 시럽이랑 이거랑 같은데 이건 마르고 나면 투명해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이렇게 세모로 해주고요. 떼기를 자르겠습니다. 조금만 자르고요. 네? 올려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보이시나요? 이렇게. 근데 저는 반대쪽으로 한 번 더 뿌려주겠습니다. 잘 안 보이시죠? 자, 해주겠습니다.
신중하게 뿌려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와플 같지 않지만 와플입니다. 자, 이 남은 풀은 제가 알아서 잘 쓰겠습니다. 절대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지금까지 민트초코마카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